안거를 선방하셨습니다. 그 후 천구백육십 년 삼십삼 세 범어사 동산 회상을 계사로 비구니계를 설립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삼십육 세 진관사 주지로 부임하시어 육이오의 참화로 전서된 도량을 천구백육십오 년 대웅전 낙성을 필두로.
스님은 출가자는 자고로 신심이 있어야 한다 하시며 늘 후학들을 일깨워주곤 하셨습니다. 건강하실 땐 새벽 두 시에 일어나셔서 예불을 한 번도 거르지 않으셨던 스님께서는 혹 손님이 오셔서 그날의 기도를 못다 하면 늦은 밤이라도 독송을 다해 마쳐야 주무셨다고 합니다. 오늘 행장을 통해 스님께서 살아오신 발자취를 접하니 신심으로 살아라, 신심은 만 가지 허물을 덮는다 하시던 말씀이 더욱 귓전에 쟁쟁합니다.
반세기 이상을 삼각산 진관사에 투석하시면서 언제나 묵묵히 종단을 애호하시고 후학을 지도해 주시던 스님께서 정녕 저희들 곁을 떠나신다는 말씀입니다. 항상 관세음보살의 미소로 한 점의 차별심도 없이 모든 사부대중을 대접해 주신 스님께서.
보이십니까? 들으셨습니까? 분명히 보고 들으셨다고 한다면 과연 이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에서 단박 분명히 깨달아서 묘한 현관을 뚫게 되면 삼세의 모든 부처님과 역대의 조사와 천하의 선지식의 골수를 환히 알아서.
불자들의 사표이시며 비구니의 큰 스승이신 스님께서 이렇듯 원적에 드시니 후학 제자들과 수많은 인연들은 슬픔을 가누기 어렵기만 합니다. 스스로를 나타내지 않고 아무리 겸허하게 머무르려 하셨어도 삼각산 봉우리 아래 바위와 수봉마저도 스님을 따라 조화롭게 오늘을 이루었으니.
우리 비구니들에게 항상 한, 한결같은 그가 한 지혜를 알려주신 큰 스승이셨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출범한 전국비구니회에서는 수석 부회장으로서 역할과 소임을 다하시어 모든 비구니의 위합을 만드시는데 큰 주석, 축을 남기시고.
그곳에 가서 자유로운 미소와 따뜻한 가르침으로 중생들을 살피시고 고통받는 사람, 차별받는 사람, 욕심에 허덕이는 사람 치유해주는 관세음보살이 되소서.
밖에서 그저 창공을 바라보며 스님의 자비로우셨던 모습만을 마음에 모시고 그리워할 따름입니다.
스님께서 열반하시던 그 순간 성령은 창 너머 삼각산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스님.
조계종 총무원장 자승스님 헌화하시겠습니다. 수덕사 방장 설정대종사 헌화하시겠습니다. 헌화하시겠습니다. 법기문중 회장 본각스님, 일연스님, 기님 헌화하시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평소 나는 누구하고 시비할 시간이 없다. 내 할 일만 하고 하기도 바쁘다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셨던 무위당 진관 스님께서는 그 말씀처럼 시와 분별이 완전히 끊어진 경멸의 세계로 속히 떠나가셨습니다.
지금 이름이 호명되는 거화봉을 들고 계시는 설정대종사, 혜총스님, 그리고 명성스님, 혜거스님, 하화. 예, 들어가세요. 어서 나오세요. 불 들어갑니다. 나오세요. 사대로 돌아가는 이 현장에서 지극정성 스님께서 남겨주신 사랑과 자비의 그 마음 생각하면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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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